할머니, 이 돈, 이거 다 할머니 드릴게요. 아유, 당신이 호판 돈인데 왜 나줘? 아, 몰라요, 그냥 그러고 있습니다. 어, 하숙비 하면 되겠다, 하숙비. 하숙비. <laughs> <아수피. 웃음> 예. 아유 할머니, 저 기분이 정말 너무 너무 좋아요. 모든 일이 다잘될 것만 같은 기분이에요. 어, 심지어 이 라디오도 이게 갑자기 고쳐질 것 같다니까요, 이게. 어? <laughs> 꼭 어, 뭐 이렇게 높게 들 거예요? 그리고 또 여기 풍 하고 눕겠다는 거겠지? 네 예? 맞아요. 살살 누아 살살 조심해서. 예예, 예. 아, 할머니 저는 이제 짐을 싸러 가봐야 될것 같은데. 그래. 예예. 그래. 예, 예. <laughs> 할머니, 괜찮으시겠어요? 아? 내가 괜찮고 음, 제가 가는 할머니 혼자 나오시는 거잖아요. 당신 없으면 내 옷은 누더기가 될지 모르지. 어? 할머니, 할머니도 혹시 탐험 다니세요? 탐험? 예, 우리 정군이가 그랬거든요. 맨날 탐험 다니더라고요. 넘어지고 옷도 다 찢어지고, 아유, 그랬지? 그랬지요? 아유, 그럼 우리 정군이 아는 것처럼 말씀하시면 요 알지? 아신다고요? 어떻게 아세요? 저한테 들으신 거 아니시고? 저기요? 내 장담았는데 춘나머니보다박정근의내퍼 후회하신다. 자. 아유, 과연 그럴 거아유아니까요 아이고. 자, 좋습니다. 할머니, 그러면은 제가 할머니한테 문제를 내겠습니다. 예. <laughs> 자. 음. 우리 정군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뭘까요? 음식? 글씨, 뭐였더라? 아유, 아 제일 좋아 아니, 감자였나? 감자 무슨, 맨날 먹는 게 감자인데. 물이 섞은 밥이라. 그래, 가끔 그런 것이 그리워. 우리 정훈이가뭘 좋아하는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. 뭐 뭔데? 컵케이크. 컵케이크. 전단도안 어, 어. 좋아하는데. 사실. 음. 정부이 컵케이크를 먹어본 적은 없어요. 제가 미국무대에서 가져온 패션 잡지에 나온 걸 보는 거죠. 정부는 음. 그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었나 봐요. 잡지에 나온 그 컵케이크를 모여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다녔던 거예요. 컵케이크! 우리 정구야한테 꼭 컵케이크 구해줄 거예요. 좋아하겠네. 우리 정이가또뭘 좋아했는지 아세요? 아, 그 말하니까 생각이 나네. 영어 공부를 좋아했지. 어, 아시네요다 나의 사전을 구해가지고 잡지를 떠는 것에 속했어. 요 다른 말을 배우면 응. 다른 세상이 열릴 것 같았거든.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거든요. 응. 잘. 좋아하세요, 달? 좋아했지. 지금은 이렇게 땅 위에 살고 있지만, 물론 우리가 지금은 땅 위에 살고 있지만 달을 좋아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됩니다. 응, 할머니, 저는 내일이면 여기 없을 거예요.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 할머니의 미래도 아름답고 행복하게 빌게요